안녕하세요, 박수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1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 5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구조가 타입이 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투룸, 쓰리룸, 2층부터 4층까지는 투룸, 쓰리룸 두 가지 타입이고요. 5층 같은 경우는 이제 복층 테라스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위치가 정말 좋아요. 4호선 상록수역까지 도보 5분이면 가실 수 있는 말 그대로 초역세권 위치에 나와 있습니다. 자, 초역세권 위치 끝이 아니고요. 주변에 보시면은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인접해 있다 보니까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좋은 위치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 가격은 또 분양가는 위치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제 막 오픈했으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층 먼저 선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공간 먼저 보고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주차장은 보시면 1층에 필로티 구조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100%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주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은 곳도 있다 보니까 100% 조금 넘는 주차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겹주차만 좀 잘 이용한다고 하시면은 조금 더 많은 양의 차량을 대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올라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제가 1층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위치가 굉장히 좋은 동네예요. 학군부터 교통편까지 정말 완벽합니다. 안산에서 위치 가장 좋은 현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전실 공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수납 공간이 좀 상당히 여유가 있네요. 보통 키 큰 장 3칸으로 마감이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5칸으로 키 큰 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양의 신발을 좀 편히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밑에 편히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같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정면에 벽면 보시면은 이렇게 투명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좀 더 좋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 공간으로 들어오시면요. 와, 지금 커튼이 쳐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여기가 2층인데도 이렇게 햇빛이 잘 들어오네요. 거실 주방 같은 경우는 일체형 구조로 해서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 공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층고가 좀 높은 집이다 보니까 거실 천장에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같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와, 햇빛이 정말 잘 들어오네요. 자, 거실 앞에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주택가들이 있긴 하는데 동간거리가 그래도 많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막힘 걱정도 없습니다. 자, 이쪽 벽면은 이제 아트월 벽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폭이 넓게 빠져 있어요. 거실폭이 일단 기본적으로 넓다 보니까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보시면은 TV 사이즈를 좀 크게 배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장 같은 경우도 지금 DP 되어 있는 것처럼 좀 크게 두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 소파월 벽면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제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사이즈의 소파가 4, 5인용 사이즈인데 충분히 두실 수 있어요. 지금 DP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 크게 소파 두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물형 거실 천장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좀 조명 같은 경우도 전부 다 매립형 LED 조명 등으로 되어 있네요. 자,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볼게요. 주방은 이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는 이제 모든 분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구조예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이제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인데 환기창이죠. 주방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하실 때 크게 도움 많이 됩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상부 쿡탑, 가스 레인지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으로 전자레인지나 밥솥, 수납 공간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냉장고도 보시면은 이제 기본 옵션 들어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 기본 냉장고 옵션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 벽면으로 김치 냉장고가 같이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하고 일반 냉장고 두 개가 기본 옵션으로 세팅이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비용 굉장히 절약하실 수가 있어요. 김치 냉장고 옆쪽의 공간 보시면은 여긴 또 수납장이 하나 더 짜여져 있거든요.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수납장이 짜여져 있는데 주방용품을 추가로 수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일반 용품들 수납하시기 굉장히 좋게끔 이렇게 붙박이 수납장이 짜여져 있는데 굉장히 큰 장점이네요. 자, 다음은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안방 공간 먼저 한번 볼게요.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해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왼쪽 벽면 통해서 붙박이장 하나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붙박이장이 지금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붙박이장 같은 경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침대 같은 경우도 창문 앞쪽으로 해서, 안방 창문 앞쪽으로 해서 좀 큰 사이즈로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은편 벽면에는 벽걸이 TV나 뭐 이런 가전제품 하나 배치하시면 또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방 사이즈 넓기 때문에 원하시는 가구 편히 배치하시면 돼요. 그리고 욕실 들어가시는 입구 쪽은 이제 화장대 하나 배치하시면 되겠네요. 안방 욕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은 이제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세면대하고 양변기, 간단히 샤워하실 수 있게끔 우측에 샤워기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두 번째 침실 공간은 이제 자녀분들 방으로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책상 침대 많이 배치하실 텐데 추가적으로 붙박이장 하나 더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방 안에 붙박이장이 배치가 되면은 조금 더 공간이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붙박이장을 추가로 하나 설치해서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책상 침대랑 그리고 추가적으로 붙박이장까지 하나 배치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방도 한번 볼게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세탁실 사용하실 수 있는 베란다 안쪽에 같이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세 번째 방, 여기 그래도 베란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작진 않네요. 일반 침실 공간으로 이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책상, 침대 하나 배치해서 침실 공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방 3개 굳이 전부 다 사용 안 한다고 하시면은 한 칸, 방 한 칸 정도는 드레스룸 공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가 이제 세탁실이다 보니까 드레스룸 공간 꾸미셔도 굉장히 좋아요. 이 베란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베란다 공간 나와서 보시면은 여기 우측 벽면으로 이제 보일러실 공간 자리 잡혀 있습니다. 세탁기 같은 경우는 보통 보일러 앞쪽에는 많이 배치 안 하시다 보니까 반대쪽 벽면 통해서 세탁기 두실 수 있게끔 수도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 벽면 통해서 세탁기랑 건조기 위아래로 편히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메인 욕실 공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 들어오시면은 안쪽에 블랙톤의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 위쪽 젠다이 선반 길게 빠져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린 현장은요, 위치도 굉장히 좋고요. 채광까지 상당히 좋은 3룸 현장 안내해 드렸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4호선 상록수역이 바로 앞에 있고요. 주변에 초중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다 보니까 학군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학군과 교통편, 위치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동네예요. 자, 여기 사실상 위치가 굉장히 좋아서 많은 분들이 보러 오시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층 먼저 선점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